이게 아이스, 근데 아이스박스 잘 될지 모르겠다. 그 다음 음료랑 지훈아? 꽁! 꽁! <laughs> 짜잔. 와우, 저거 지훈아, 너 텐트. 지훈아, 재밌어? <gasps> 지훈이 후레쉬 들고 있어.
아, 어 고마워 지연아.
지금 저희 아들은 잠이 들었어요. 자고 내일부터 한번 브이로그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그 어제 밤에 늦게 도착했는데다가 어두운데 차 배터리가 나갔어요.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
그래서 설치는 했는데 제대로 막 안에 정리를 못한 상태에서 잠을 잤어야 했고 춥더라고요. 따뜻한 줄 알았는데 추워가지고 제가 오븐을 미니 오븐에 들고 왔거든요. 집에서 저기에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<laughs> 미니 오븐에 물을 끓이고 있으니 열기가 나서 좀 따뜻해서 잤는데 지금 그래서 저희는 대이동을 다시 합니다. 이 위치만 조금 더 평평한 곳으로 내리고 캠핑 초짜들의 한 살 아기와 캠핑하기. <laughs> 뭐 안 해봤으니까 이럴 수 있죠. 네, 저희 같은 일이 없도록 한번 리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. 그래, 와우. 여기가 저희 자리인데요. 지금 차 배터리 나가는데 여기 관리하시는 분께서 지금 그 뭐 앞에 그 뚜둑한 거 있잖아요. 그거 해주신다고 오셨어요. 재밌는 경험이죠. 이렇게 배워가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오케이.
Hang on, mate. Just let him go a bit longer.
오케이. 너무 웃기다, 이제. 미야오! 미야오! 지훈아! <laughs>
나와.
지훈아! 지훈아! 아. 지훈아, 이렇게 잡아. 잡고 이거 아빠랑 털어 털어 하자. 털어 털어. 아니, 잡고. 털어 털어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안 맛있어. 고구마 잘 돼가요? 아, 너무 맛있어. 진짜 좀 촌스럽지만 지금 추워서 껴입었습니다. 우리 지훈이는 지금 고구마를 <laughs> 굽고 있어요. 아저씨, 고구마 다 됐어요?
아빠.
응, 아빠 고구마.
아빠.
아빠 고구마 가져간 거야, 이거.
고맙습니다.
고구마.
아빠.
여기가 저희 위치인데 저 뒤에 보이시는 저게 바로 씻는 곳이에요. 샤워랑 화장실이랑 다 같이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이쪽에 보면은 수영장이 이렇게 바로 있고 수영장이 이렇게 바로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요거 여기 kitchen이에요. 근데 관리를 여기 진짜 잘해줬더라고요. 그래서 깨끗했어요. 제가 이런 스타일을 진짜 좋아한답니다. Kitchen에 여기 냉장고에 다 붙어있어요. 그러면 짜잔! 이게 참. 물고기.
아까 내가 반지를 씹어도 됐어?
어!
밥은 된 것 같아.
응.
봐봐.
어, 푸.
그만, 지연아, 포기.
아빠 먹으래? 지금 아빠 먹으라 그랬어? <gasps> 준이 먹었어요? 잘했어요.
와! <laughs> 와! 어이? <laughs> 와! 아, 너무 세! 손으로만. 와! <laughs> 얘 진짜 <laughs> 엄청 신나. 와! <laughs> 어? 아, 여기 가본대. 아빠랑 같이 가.
어, 손 차가워. 우리가 무슨 오지에 있는 것도 아닌데.
그, 한 살 애기랑 같이 캠핑을 한다는 것은 진짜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히터를 샀고 <laughs> 당이 너무 떨어져서 소 오리진에서 프라페 하나, 그리고 당을 좀 충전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어, 다녀오세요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
다녀오세요. <laughs> 지금 애기는 자고 있고 아홉 시 좀 넘었는데 <laughs> 너무 피곤하네, 그지? 생각보다 좀 빡셌어요. 애기가 있으니까 텐트 치는 것부터가 진짜 오래 걸렸고 다음번엔 더 알찬 캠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미안, 내가 가렸어 방금. 즐거워요? 응? 안녕 해줘. 오! <laughs> 자, 아침부터 라면을 먹을 겁니다. 왜냐면 라면은 일도 못 먹을 것 같아. 캠핑에서는 라면이잖아요?
와우.
배불러. 나 사실 면 너무 많이 먹었고.
아, 진짜?
면이 모자랐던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많이 먹었어.
아니, 왜 이렇게 오- 오락가락해요? 이하오 있나 가볼까? 와. 까까? 응. 지훈아! 그거 이리 와봐. 가자. Let's go. Go! Go! 멍멍도 있고. 왼쪽. 앞에 봐. 엉아, 엉아. 어, 엉아 잘 탄다. 네, go. 아, 이리 와. 이쪽으로 와, 그러면. 아니, 스코어 타고 와. 저희 아들이 지금 졸려가지고 키키랑 애착 인형 키키랑 잠이 들 것 같습니다. <laughs> 탄지 지금 십 분도 안 돼서 잡니다. 지훈아, 자.
네. 아저씨. 누구한테 한 거야, 그거는?
그냥 무조건 하는 거야.
아.
그냥 무조건.
깜짝 놀랐네. 내가 나도 사각지대에 있는 줄 알았네.
멈춰야 돼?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.
나도 그때 있어가지고.
그래도 오빠 진짜 삼 주 전에 나 가르칠 때보다는 많이 많이.
어. 난 한결같아, 나도.
아니야, 전혀 달라.
바뀐 게 없어.
전혀 달라.
바뀐 게 없어.
차가 안 오고. 조용히 잘 잤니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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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우리 안전히 도착했습니다.
두 번 실패했어.